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용구 탄생의 비밀입니다. 자, 그냥 제가 전에 핸드폰으로 조금 해본 게 있어서 어느 정도 짬밥은 있지만 뭐 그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현재 이게 피씨에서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가능하지 않고 블루스택이라는 프로그램을 깔면은 이런 식으로 컴퓨터에서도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 뭐 방법은 아니까 제가 핸드폰으로 약 이백 스테이지까지 밀어준 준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좀 활용을 해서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서 아예 초보자부터 시작하지만 그때부터 초보자 가이드를 하면서 시작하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드디어 용구가 다운로드가 완료되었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자, 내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 아니기 때문에 야, 다음에 여기 있었구나. 자, 지금은 소리는 들리는데 지금 잘 안 들리군요. 아, 이 용구 탄생의 비밀 나오죠? 자, 로딩 되는데 약 이 분 정도 되고 걸리고 한참 걸리네요. 자, 소리도 들리죠, 이제. 자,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기. 아, 렉이 엄청 많이 걸리군요. 제 컴퓨터가 그렇게 성능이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좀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로딩. 에피소드 일. 돈은 바닷물과 같다. 마실수록 목이 마르다. 자, 이 게임을 하는 방법은 일단 여기 있는 이 방법, 여기 있는 이 튜토리얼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자동 버튼을 누르면은 애가 알아서 자동으로 때려주기 때문에 매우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거는 닫아주고, 자, 여기에서 기본 공격력 올려주고, 그러면은 좀 더 데미지가 올랐습니다. 이러면은 요걸 따라가야 되니까 여기에서 무기를 강화해보라. 그럼 장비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골드 강화가 있죠. 골드 강화를 합니다. 아니면은 다이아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골드 강화를 할 겁니다. 자, 이러면은 다이아 오백 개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아 보상을 받아보세요. 이건 한마디로 업체에 들어가서 얘를 올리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뽑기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일단 맨 처음에는 무기 뽑기만 오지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무기 뽑기는 초반에 있는 다이아를 싹 다 쓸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다이아가 남는다 하면은 다 무기 뽑기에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노란색 빛이 나오는 거는 자기가 갖고 있는 것보다 좀 더 높은 등급이 나왔다는 뜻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비에 들어가서 이걸 모르, 몰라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서 공격력을 얘를 합성을 해주면은 다섯 개의 무기를 합성하고 다음 다섯 개의 전 단계 무기로 다음 단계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B등급도 많이 나왔죠? 아, 정확히는 비비.
용구일보, 오동목 지팡이, 오죽한 대뿌리, 푸른 동규, 삼성패들. 자, 여기서 분명 알로 약축 배트까지 나왔었죠. 그 다음에 요 다이아도 받아주고, 여기에서 엄청난 속도로 레벨업이 될 겁니다. 여기에서 이것도 한 방이겠고요. 얘가 좀 렉이 심하게 걸립니다. 그래서 이걸 좀 중요, 좀 조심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계속 자기 자기가 나온 무기로 최대한 여기에서 보스를 많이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음 그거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탭을 일일이 하나씩 알려드리자면은 정보는 자기 데미지 같은 것들이 나옵니다. 어, 여기에서 공격력이 얼마더, 치명타 데미지는 얼마더, 관통하는 얼마고, 을용타, 발바타, 비디오타, 길동타, 나미아불타, 해리포타, 여기까지는 나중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씩 다른데 이거가 달라지는 시점은 구슬던전을 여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그거는 아직 나오지 않았으면 일단 스킵을 해줍시다. 여기서 무기를 장착하려고 하는데, 아, 여기에서 잘못된 점이 뽑기를 하고 이걸 받지 않은 상태로 장착하면 안됩니다. 하지만 이것까지는 얘는 다행히 대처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무기를 장착하고 다시 가장 센 무기를 장착해도 되기 때문이죠. S등급 이상 갑옷을 뽑아보라. 이거는 그냥 대놓고 운빨을 맞추라는 겁니다. 그리고 강화는 그냥 레벨업하는 곳이고, 장비는 제가 말했듯이 자기가 뽑은 걸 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유무는 나중에 나오는데 그냥 이거를 많은 터치형 게임에서 나오는 그냥 융혈의 효과입니다. 골드 여러 배 주고, 배로 데미지 주고, 공격력 배로 주고, 치명타 공격력 배로 주고, 관통 공격력 배로 증가하고, 그리고 용자 타임은 이게 여러 번 때리면은 언젠가 골드를 엄청나게 많이 주는 때가 있는데 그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용자 타임 골드는 그건 얼만큼 주냐고, 장비 파밍 확률은 얘가 높은 스테이지에 가면은 자동으로 가끔씩 장비를 조금씩 줍니다. 그걸 파밍을 할, 할 확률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화 비용 감소는 강화 탭에서 레벨업하는 그 강화 비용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일반 수렵은 잡몹, 그리고 펫은 나중에 알려드릴 건데 던전에서 있습니다.
여기에서 펫 던전에 있는 몬스터들이 좀 몇 마리 있는데 거, 걔네들이고 보스 숲에 보면 보스의 체력입니다. 그리고 던전은 이건 펫 던전, 꿀 던전, 딱지 던전, 구슬 던전 딱. 딱지와 구슬 던전은 지금 입장할 수 없기 때문에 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숲에는 자기가 간 것보다 좀 더 뒤에 스테이지를 가거나 하면 끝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얘는 갑옷이나 유물 등을 뽑을 수 있는 곳이고, 얘는 그냥 피브이피입니다. 일반적인. 나중에 열면은 여친도 뒤에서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이걸로도 피브이피가 가능합니다. 용림피는 좀 되게 부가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게 더, 더 좋습니다. 시간은 오, 시간만 드럽게 오래 걸리고 매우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자, 상점은 그리고 그냥 현질하고 골드 벌고 뭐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거, 이런 거, 그리고 골드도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건 초반에는 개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쭉쭉 이걸 뚫어봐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언, 언젠가 조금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도 놓치지 마세요. 그냥 계속 미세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미세요. 스테이지를 미세요. 언젠가는 이런 식으로 제압 실패가 뜨면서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때부터 갑옷이 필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자, 얘는 최대한 많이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A등급이 떴죠. 그건 매우 좋습니다. A등급이 초반에는 듣기 좋거든요. 그런데 후반 가면은 그건 쓰레기 취급을 받기 때문에, 오, 여기서 A, S등급 이상을 뽑으라 했는데 에스에스, S가 나왔습니다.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자, 에스에스도 나오고요. 자, 이런 애들이 수십 마리가 나오고 있죠. 자, 마지막에 또 좋은 애 한 마리 나오고, 닌자. 자, 그러면은 다시 장비에 들어가서 장착을 해줘야겠죠. 여기선 무기만 안 나오는데 어떻게 장착하나요? 자, 여기에 가보면은 갑옷도 있습니다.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합성을 하고 하면 됩니다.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개수도 똑같습니다. 올라가는 등급도 똑같고요. 자, 한마디로 그냥 같은 거란 말입니다. 어, 얘는 적정 가능한 얘는 공속과 공, 골드 획득을 늘려줍니다.
자, 일단 얘를 받고 가장 잘 나왔던 프로스폴 이건가? 그런데 혹시 갑자기 엄청 좋은 게 나왔을 수도 있으니 잠깐 앞을 약간 보는데, 아, 이게 가장 좋은 건가 보네요. 갑옷 장착하는 거. 기본 공격력을 백 레벨 이상 공격하라. 일단 이건 좀 지금 바로 해볼게요. 조금 있다가는 없습니다. 기본 공격력 이게 백 레벨이, 이걸 백 레벨까지 올리라는 소리입니다. 지금 저희는 에스에스에스 등급의 그걸로 돈을 엄청나게 많은, 많이 빠르게 얻었기 때문에 얘를 이백까지 순식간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치명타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사실 관통이 좀 더 중요하지만 어쨌든 치명타를 먼저 올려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단 있는 돈 싹 다 여기에 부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관통도, 왜냐면 그러면은 세 배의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고, 그럼 세 배가 들어가, 데미지가 들어가면 뭐다? 세 배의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세 배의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 네, 그냥 레벨업이 빠르게 됩니다. 자, 일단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걸 해봅니다. 치명타 공격력도 이거 하라고 했는데 일단 조금 그거는 뒤에 치고 일단 스테이지를 밉시다. 아, 그리고 여기 숫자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배, 매우 불편하죠. 저사양 모드는 저사양일 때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면은 숫자가 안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냉이 원펀치, 이게 그 유, 유물이 아니라 무기 획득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러면은 내 소리가 시끄러웠던 게 좀 조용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좀 강화를 해줍시다. 여기서 삼십 렙이고 치명타 공격력을 백 레벨까지 공-, 올리라 그랬으니까 한 약 이백 레벨까지만 올려줍시다. 왜냐면은 저는 지금 몇백, 벌써 조 단위의 돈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좀 렉이 많이 걸립니다. 저사양 모드를 켰다고 완전 초저사양 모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조금 그건 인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치명타 확률도 이렇고 십 단계 공유 보스. 자, 여기서 펫을 뽑아보라고 합니다. 이때 제가 여기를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떡밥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펫을 뽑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울트라 펫으로 마모스가 이 등인가 그렇습니다. 마모스가 나와도 실망하지 마세요. 그것도 매우 좋은 등급입니다. 여기서 나왔습니다. 울트라. 울트라가 현재 가장 좋은 펫입니다. 그리고 얘 둘은 그냥 확률이 낮아서 안 나온 게 아니라 확률이 낮습니다. 그런데 너무 안 좋아서 낮습니다. 그럼 다른 거는 사냥으로 얻을 수 있거든요. 그거는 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은 얘를 지금 두 마리가 낄 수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앞, 앞으로 갑시다. 그럼 그래야지 센 애들이 나오거든요. 펫은 공격력과 골드 획득을 늘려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제일 좋은 두 마리를 장착을 시켜줍니다. 자, 일단 그 다음에 여기서 사냥하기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애가 계속 달리면서 여기에서 나오는 애들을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펫을 확, 획득할 수 있지만 효율이 매우 안 좋습니다. 그냥 크리스탈을 모아서 뽑기를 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지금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울트라가 계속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울트라로 맘모스밖에 못 잡, 못 했지만 뭐 어쨌든 일단 그렇게 합니다. 아, 여기서 펫을 장착하는 것도 또 따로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해제를 하고 다시 장착을 합니다. 이러면은 다시 될 겁니다. 네, 됩니다. 떡밥 받기. 아, 얘는 또 여기서 받을 수 있는데 얘는 조금 나중에 받도록 합시다. 일단은 왜냐면은 지금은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지금은 못 받습니다. 그러면 그건 기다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 지금 저희는 스테이지를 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밀 수 있습니다. 자, 자동을 끄면 어떻게 되나 일일이 제가 클릭을 해줘야지 됩니다. 한번 클릭으로 가볼게요. 왜냐면 원클릭에 깨기 때문에 매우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보상을 싸그리 받아줍시다. 여기에서는 일괄받기 같은 거는 없습니다. 개발자가 왜 안 하는지는 매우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우 답답한 부분이긴 합니다. 여기에서도 되게 이 업적이 되게 좋은 다이아 수급처이기 때문에 자주자주 들러줘야 됩니다.
일단은 수배에서 보셨다시피 여기에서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조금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장용이 나옵니다. 얘도 그렇게 힘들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 만약 치명타가 뜨면요. 치명타가 뜨면은 거의 한방이죠. 자, 여기에서 돈은 바닷물과 같다. 마실수록 목이 마르다. 쇼펜하우어가 그런 식으로 말했나 봅니다. 용케 여기까지 온 녀석은 오랜만이구나. 남은 여생을 부, 부와 명예에 젖어 살게 해줄 테니 내 밑으로 들어오는 건 어떻겠느냐. 용의 탈을 쓸 개 한 마리가 지대되는구나 하면서 세상 물정 모르는 애송이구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냥 건너뛰기를 해봅, 해버립시다. 그냥 여기서 일성구랑 오백 다이아를 줍니다. 이러면은 에피소드 이가 나오면서 방금 끝인 줄 알았던 게 아니게 됩니다. 여기서 중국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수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중국, 미국, 일본, 인도 뭐 등등 드럽게 많습니다. 그리고 일단 초반에는 무기 뽑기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너무 너무 자기 무기가 좋아져서 쓸데없어 싶어졌으면은 그때부터 갑옷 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갑옷은 그렇게 차이가 없긴 하지만 어쨌든 공속을 올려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러니 일단 뽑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방금 R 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바로 장착을 해줍시다. 자, 그리고 지금쯤이면 떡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봅니다. 자, 팔 분이나 남았다 하네요. 일단은 가만 놔둡시다. 자, 뭐냐면은 스테이지를 계속해서 밀어줘야 되거든요. <coughs> 지겹게 많이 밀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돈이 남으면은 꼭 치명타 확률 올빵을 박아주실 바랍니다. 지금 단위 차이가 하도 심하게 나서 지금 돈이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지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는 줄 알았지만 늘어나고 있는 거였습니다.
자, 드디어 있는 돈을 다 썼고 칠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치명타가 나올 확률이 오히려 다른 타보다, 일반 평타보다 좀 더 높아졌단 말입니다. 아, 그리고 짱겜뽀 티켓은, 짱겜뽀는 여기서 펫을 뽑으면 얻을 수 있는데 절대 짱겜뽀에 쓰지 마세요. 종이 뽑기가 훨씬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종이 뽑기는 무엇이냐? 지금 사 분 남아가지고 일단 좀 효, 많은 사람이 뽑아갔지만 여기에 있는 보상이 그냥 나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보상은 홍천, 만경, 한한입니다. 자, 일단 확인을 보겠습니다. 소양, 새우가 나옵니다. 새우는 후반에 좋지만 어쨌든 초반에도 쓸 수는 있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 일단 이걸 써주미, 받아줍니다. 뭐 딱히 다른 말 하지 않고 그냥 받아줍니다. 일단 받습니다. 자, 그리고 사 분 있으면은 다시 그게 열 개로 초기화되니 그때 다시 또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최소한의 그것을 사용하고 하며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선 항상 나갔다 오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꿀던전을 얘기를 안 했습니다. 아, 의룡타 오픈 시 입장 가능했었군요. 아, 저는 본계정에서는 순식간에 의룡타를 열었었기 때문에 까먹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에서 의룡타를 여는 방법은 의룡타 공격력과 의룡타 확률은 관통 확률 백 퍼센트를 찍어야 됩니다. 그러니 관통 확률도 중요합니다. 그러니 이런 식으로 있는 돈을 싹 써줍니다. 그런데 매우 쓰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도 치명타 확률보단 빠른 속도로 돈을 씁니다. 드디어 다 썼습니다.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보스를 뚜까뚜까 패줍시다. 자, 이런 식으로 패줍시다. 패줍시다. 계속해서 패줍시다. 자, 그리고 스테이지에 막힌다 하면은 버프를 사용해 줄 수 있는데 지금은 전혀 막히지 않기 때문에 안 써줘도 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리장성 홍보대사 되게 웃긴 이름을 가졌습니다. 여기에서도 계속해서 자주자주 다이아를 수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가 되게 다이아 수급이 빠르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쭉 해줍니다. 그리고 참고로 전 무과금으로 갈 겁니다. 왜냐면은 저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계정을 빌리지 않는 한 현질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에 돈을 쓰는 거는 돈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 쓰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일단은 좀 복잡합니다. 그러니 그냥 들어와서 여기에서 조건을 충족하면은 그냥 받습니다. 그 다음에 보상을 받고 뭐 랜덤 박스 나오면 뭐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에 코드들, 코드를 넣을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여러가지 유튜버들이 올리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런 걸 보고 그냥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용튜브에 들어가서 인기 동영상을 하면은 여러가지 유튜브 동영상 중에 코드가 코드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나오는 것만 골라서 하면 됩니다. 매우 쉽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늘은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숙제를 좀 해서 어느 정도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떡담 무료 충전이 조금 남았다 하네요. 한마디로 그만큼 동안 이런 식으로 이게, 이걸 받지 못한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받아줄 수 있습니다. 새우는 후반에 가면은 꼭 필요하게 되고 점점 피, 더 필요하게 되므로 꼭 받아줘야 되는 부분이랍니다. 그러니 그 부분을 새우가 나왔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겨우겨우 잡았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가 딸렸다는 겁니다. 이제 돈이 좀 많이 남긴 했으니, 했으니 기본 공격력을 올려줍시다. 아니면 관통 공격을 올려줍시다. 그냥 대충 한 이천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이제 나머지 돈은 싹 다 여기에 받습니다.
렉 때문에 이건 빠른 속도로 안 받아지니 일단 이걸 빼고 하고 이랬더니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하면은 빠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관통이나 치명타 같은 건 한 방만 뜨면은 바로 끝나는 그런 식, 식으로 끝나는 경우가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꿀던전이 의룡타를 오픈해야지 가는데 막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꿀던전 많이 하는 모습 보입니다. 그런 걸 보고 해도 되지만 제 채널 다음 동영상을 확인하셔도 됩니다. 그, 그런 방법도 있으니 일단 참고해 주시고 일단은 기다려봅니다. 계속해서 얘를 잡아야 됩니다. 자, 보스를 잡습니다. 여기서 치명타가 뜨면은 계속해서 나오는데 관통 데미지 떠야 되는데 관통을 왜냐면 제가 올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간신히 방금 보스를 잡았습니다. 그 말은 즉슨 조금 거시기가 따, 데미지가 딸린다는 겁니다. 일단 관통 확률을 빡세게 올려줍시다. 다 올렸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제 두 배, 두 대만 때리면은 그중 한 번은 관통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도 이건 밀립니다. 한마디로 여기에서 막혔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 이번 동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영상이 좀 길어졌으니 여기에서 마칩시다. 그리고 다음 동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자, 그때도 그 사이에 숙제를 많이 해올 테니 그때까지의 변화를 좀 많이 지켜보도록 해주십시오. 해주세요. 그러니 북바.